오늘 총 열두 개 악세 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령모는 크크댐이 제일 좋은 걸로 나와있죠. 제가 봤을 때 나쁜 효과 저항하고 저항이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. 크리 저항, 저항이나 이런 거 피해 감소, 나쁜 효과 저항 이것도 좋고, 쌍가락지 이거는 피해 증가 피해 감소가 제일 좋겠죠. 아니면 어 크크댐도 여기 있네. 머리하고 손 악세가 능력치가 약간 좀 구분되는 느낌이 있었는데, 여기에 그러니까 머리에 있던 능력치가 예, 손 액세서리에 나오기도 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입니다. 조바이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조바이 첫 시작. 자, 지속 피해 감소. 빡! 오, 오. 어, 이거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세 번째 또 한번 떠봅시다. 자, 세 번째 갑시다. 쪽뿅. 오케이, 마지막. 이거 반격 확률이 없는 캐릭도 되면은 뭐 괜찮은 건데, 아, 옷가락지 한번. 자! 와, 이거 수치 자체는 엄청 좋은데 이거 진짜 삼십 퍼센트나 되네. 이거, 아, 이 옵션이 장난 아니구나. 유용하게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솔직히 기대는 안 되네. 이제부터 진짜 중요하거든요, 제가 개인적으로는. 자, 갑시다. 가볍게. 촤! 맞습니다. 딱 지금 보시면 됩니다. 딱 뜹니다. 보세요. 크크댐 딱, 딱! 저는 눈 감고 있을게요. 그 다음에 그 채팅창만 보겠습니다. 저 안 볼게요. 이거 하고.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 어, 어떠나요, 여러분들? 떴나요? 떠, 떴나요? 어, 채팅창 좀 보겠습니다. 어때, 어떠나요? 어떠나요? 저 안, 안 보고 있거든요? 아, 그, 아. 아, 나 여러분들 이렇게 사악할 줄 몰랐는데, 이거? 아니, 내가 아는, 제 구독자분들 다 착한. 자, 모든 건 이제 이걸 위해서, 예, 뽑아왔습니다. 공중 샹 가락지. 자, 이것만 잘 뽑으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믿고 진짜 한 번 더 가려서 볼 테니까, 예, 정직한 리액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직한 리액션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
제발. 어, 괜찮아요? 어때요? 저 안 보고 있거든요? 아, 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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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어, 야? 반반인데, 이거? 삼, 이, 일. 하... 안주 땡기네. 음. 자, 아끼고 아껴두었던 완전 실속 패키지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자, 준비됐습니다, 이제. 아, 이번에 느낌 좋거든요? 바로 누릅니다. 차. 자. 자, 안 보고 있거든요? 자. 오케이. 이거 가리고 좀 우리도 좀 볼게요. 다 같이 가리고 보죠. 삼, 땡! 자, 지금 깎고 일단 단일 옵인지만 봅시다. 단일인지 듀얼인지. 오! 아, 체력 회복. 일단 듀얼. 또 마지막 원, 투, 착. 어, 악세 뽑기 대충 이렇게 멸망, 어, 마무리했고, 사실 이건 진짜가 아니었습니다. 예. 어, 진짜가 아니었고, 사실 진짜는 이거였어요. 예, 뭐냐, 별관의 지배자, 어, 제가 지금 딱